고품격 타로 방송 앤서니타로 힐링쇼.
당신의 선택은? 네, 그 사람은 나와 재회를 원할까요?
네, 요렇, 여기에 대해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음, 저는 재회할 사람이 없어서 선택은 요번에 패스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시죠.
네, 없습니다.
네. 아, 좋, 좋으시, 헤어진 적이 없으신가 보네. <laughs> 없죠.
없어요.
이십 년 동안.
언제 헤어져요? 헤어지긴 할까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한 사람과 이렇게 오래 살아?
요, 요즘 졸혼이 유행이라던데.
이건 있을 수 없는
유행이에요.
졸혼하기에는 애가 좀 어리니까 걔 좀 더 키운 다음에 할까요?
음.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같이 할까요, 졸혼?
<laughs> 어, 저 맞아 죽습니다. 이런 방송 한다고 멱살 잡힐 것 같은데. <laughs> 참고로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리면, 자, 안, 자기가 봤을 때 안 좋은 카드 나왔다고 전에 댓글이 좋은 카드 좀 골라서 올리지 이게 뭐냐고 재수, <laughs> 재수없다고.
네. 네. 음, 아, 아, 어.
예, 무슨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질문에 충실하라 그랬잖아요.
네네.
그 사람은 나와 재회를 원할까요? 왜 안 원한다지 이게 그걸 뜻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그 뭐 전체적인 나의 인생을 뭐 인생이 뭐 좋고 안 좋고 이게 아니고, 어.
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 카드는 여기서 지금 하는 방송은 불특정 다수를 합니다.
네.
본인만의 카드를 뽑는 게 아니라고요.
응, 응, 응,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를 위한 방송, 그리고 참여를 위한 방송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응. 네. 없다. 음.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 사람은 나와 재회를 원할까요? 일 번을 선택한 당신.
네.
이거는 뭐냐면 어, 재회를 원하기는, 원하지 않는다.
네.
결론 얘기 드리면 이게 뭐냐면 상대가 그, 그 사람, 그 사람이 본인이 모든 걸 다 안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다 안고서 이 사람을 이해해줘, 다 받아주고 내가 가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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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본인이 힘든 거야. 아니면 어떤 환경을 극복해야 되는데 혼자 내, 내가 혼자 다 감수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일 번을 선택하신 분은 상대가 원하지 않는다. 나는 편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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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재회를 원하는 나는 편해. 이 사람 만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상대는 또 상대 나름대로, 그러니까 일 번을 내가
이 사람을 만나면 내가 또 힘들 것 같으니까 이제 음, 재회를 원치 않은 거지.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 번도 내가 맞춰줬어요 하더라도, 하신 분이 있다 하더라도 상대 서로 마음이 다른 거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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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난 내가 다 맞춰줘야 되고 내가 다 감수해야 되고 내가 다 이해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음. 그거 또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렇죠.
네.
그렇게 이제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선택한 당신.
네.
자, 이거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입니다. 지금 재회가 안 이루어졌, 음, 헤어진 상태잖아요.
음, 음,
재회를 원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카드는 제가 항상 자주 나와서 설명 자주 드리는데, 지금 현재 헤어진 상태라면 다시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카드입니다.
음.
운명의 수, 운명처럼 돌고 도는 거.
계속 돌고 도니까.
예, 우리 유행들 돌고 돌잖아요.
어. 음, 네네.
나팔바지 뭐 이런 거 돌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유행 돌듯이 인생도 돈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번 카드는 재회해야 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 있다. 음,
여기에 나오는 뭐 사람이라든가 독수리 뭐 이런 거는 우리 만물을 구성하는 네 가지 원소를 뜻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 그리고 이제 스핑크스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보시면 재회가 가능한 카드가 이 번 카드입니다. 네.
아, 네.
잉아님 나팔바지 아시는 거 보니까 여, 연령대가 우리 세대가 우리랑 비슷하신 것 같아요.
아니야, 나팔바지는 또 돌아갔고, 예, 예, 예.
<laughs> 아, 돌아가지고 하니까. 예, 예, 예.
아니, 어, 젊은 세대도 한번 돌았었어요. 어.
다, 저기 전인권에 다시 도-, 돌고 그 노래 생각, 예.
돌고 돌아. 어. <laughs>
<laughs> 그런 노래가 생각나네요.
그러네요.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삼 번.
그 다음에 삼 번을 선택한 당신은, 이거는 이미 두 사람이 헤어져서 상처가 이미 드러난 거예요.
네. 아, 서로 알아.
그러니까 검 서로 알아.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도 충분히들 알고, 주위도 알아.
왜 알고
얘네들이 왜 헤어졌는지.
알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과 나와 왜 헤어졌고 왜 안 되는, 이 삼 번을 고르신 분들은 뭐라 그러냐면 자꾸 안 되는 것을 자꾸 그 아쉬운 마음에 자꾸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 음, 아, 되고 싶어 하는데, 음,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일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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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회라는 것이 본인만의 욕심이다.
아.
그거를 자꾸 잡으려고 잡으려고 하다 보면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미련 버리셔야겠다. 그냥 새로운 사랑을 찾고 그 사람을 뭐 앞으로 뭐 생각할 필요 없을 것 같네요.
네, 네. 그쵸.
어, 어,
검 열 개가 꽂혔다는 거, 갈등이 시-, 존재한다는 거야. 이미 존재. 이때까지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에서, 타로 카드에서 검이 꽂혀 있는 거는 이 카드가 유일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검, 그러니까 하트, 하트에 꽂혀 있는 삼 번 카드는 있지만 사람에게 이렇게, 예, 거의 비슷하게 날아가거나 뭐 지나가거나 향해 있거나 검이 이랬는데, 이거는 꽂혀 있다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이미 관계가 회복될 수 없는 상황이 왔고, 또 그 다음에는 뭐냐면 다음 단계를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음. 하트에 예, 꽂혀 있는 거, 예, 예, 예. 네. 사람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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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본인을 챙기세요.
음. 아,
예, 새로운 남성 만나세요.
그러니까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이라도 당장 클럽 가세요.
음. 계획 안 하는 게 낫습니다.
<laughs> 예? 예, 그, 네.
설사 할 일이 있더라도 안 하는 게 낫고 그렇게 또 받아들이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게 보-, 네, 그러시면 됩니다.
음, 사 번.
자, 그 다음 사 번을 선택한 당신, 이것도 재회를 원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원할까요잖아요.
<laughs> 네.
원하지 않는다지.
어, 어, 어.
요 삼 번 카드도 방금 했지만 원하지 않는다로 보시는 거지, 아, 재회가 안 된다가 아니에요.
네. 그렇지. 어, 어, 어.
어, 원하지 않는. 이게 타로가 질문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시군요.
음,
그래서 사 번 카드도 어, 재회를 원하지 않습니다.
음. 않습니다. 음.
이거는 은둔자 카드인데요.
네.
어, 상대방하고 나하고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을 해.
아, 아, 어,
이해하려고 생각을 안 하고 내가 얘기를 하면 바, 어, 겉으로는 엉엉 해도 속으로는 자기, 아니, 속으로는 앞으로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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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무 대화가 안 돼. 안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서로.
안 맞네. 예, 예, 그러네요.
예, 안 맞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 뭐 성격적으로나 이런 부분들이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대화하는 방식을 바꿔야 되고요.
네, 음,
제가 오늘도 오시기 전에 타로 상담을 했지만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이제 안타까운 부분들이 어, 제가 봤을 때 이미 어, 실체가 드러났어요.
네, 음, 음,
헤어진 게 모든 것이.
어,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재회를 원하고 너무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는 복수 카드 없나요?
음, 음.
<laughs>
복수!
어, 복수할 수 있는 카드 없냐고. <laughs> 그런, 그런 건 없습니다.
카드 있으면, 어.
<laughs>
뭐, 꼭 카드 있어서 그 카드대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마음을 하세요.